다주택자가 의외로 많이 있죠. 강남권에 특히 많이 있는데 이게 여러분 세법이 진짜 진짜 복잡합니다. 이거 이런 것들은 뭐 유튜브에서 보시고요. 이게 어느 정도로 복잡하냐면은 지금 제가 다주택 규제를 한 게 없다고 하니까는 일부 분들이 막 반발하면서 댓글로 다는 그게 제가 근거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교묘하게 여기에 대한 뒷구멍들을 내줬다는 걸 말하는 건데 이거 잘 안 보면 모릅니다, 여러분. 제가 뭐예요? 책 한 권, 성문 영어 정도 되는 두께의 책 한 권을 공부해야 될 정도예요, 지금. 이런 걸 설명하는 영상에도 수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봐도. 배제될까요? 시기별로 어떻게 될까요? 네, 끝도 없이 달리고 있어요. 끝도 없이. 끝도 없이. 그러니까 오해하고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어떤 분들은 이 너무 복잡해서 세무사들도 잘 안 맡으려고 한다. 왜냐면 자칫 계산 잘못해서 수억 원 세금 맞으면 세무사가 이 얘기도 맞을 정도예요. 진짜 골치 아파. 진짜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그 임대사업자를 언제 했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그죠? 2018년 9.14 대책이라고 하죠. 이때에 요거는 양도세 중과가 제외된다. 요것 때문에 오해를 하시는데, 조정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왜 뭐라고 말씀드렸죠? 유일하게 규제한 데가 제가 왜 21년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보세요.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윤통 때 말이에요. 프로 해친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주택 중과 폐지. 이렇게 완화하면서 중과 유예하면서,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까지 유예가 된 거예요. 그 조정지상 대상 지역 내에도 지금까지 유예되었다고요. 이 유예가 22년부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검색해도 다 22년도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 기억에 의해서 검색해서 20년도에도 이거를 했냐라고 물어야만 나와. 대부분 22년부터 이걸 유예한 줄 아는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9.14 대책으로 드디어 이거를 조정지역을 잡았어. 그리고서는 문통이 19년도인가 19년도 어느 땐가 국회의원들 팔으라고 한 다음에 20년 6월까지 유예를 했단 말이야. 여러분 같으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문통이 이랬을 때는 20년 6월까지, 5월까지죠. 유예를 해주고 그 후에 적용이 됐죠. 그 기간이 그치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딱 그러니까는 22년도에 22년 떨어진 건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금리도 올렸고, 그리고 실거래 거수거래에 징역형이 추가돼서 잠시 눈치 보던 시기였고, 그 다음에 이 중에 또 단기 임대가 끝나는 거였고, 그리고 한 1년여 정도 동안 21년 그때에 다주택을 중과했었고, 유일하게 규제를 하니까 다주택 유일하게 규제하니까 20년도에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22년도에 해제가 됐잖아요. 해제시키고, 그러니까는 뭐 규제를 해서 더 오른다라는 윤통의 그 생각 때문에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 많이 계시잖아요. 그 프로 해치니까 어떻게 됐어요?
잡혔던 게 다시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김현미 장관을 그렇게 많이 비판했던 겁니다. 문통은 의지는 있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잘 그걸 모르잖아. 김현미랑 그 아래 수준에서 이런저런. 근데 문통도 책임이 있어. 그걸 뭘 국회의원들 팔라고 한 다음에 또 그 양도세 안 거들려고. 제일 이상한 논리가 중과를 하면은 다주택자들이 안 내놓는데 그걸 걱정하고 앉아있어. 중과를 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 파는 걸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안 하면은 계속 갭투자자가 계속 들어오잖아. 저 18년, 19년, 20년도도 얼마나 지금 6년이나 지났는데 이거를 계속 중과를 안 해서 계속 들어오게, 갭투자자가 들어오게 했잖아요. 그러고서는 지금에 와서 1주택자를 잡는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역이 다른 2주택자까지도 크게 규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10주택자 잡아야죠. 100주택자 잡아야죠, 여러분. 지금도 제가 몇 년 전에 이것도 보면은 다주택이 또 몇 억 이하는 또 이렇게 허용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빌라하고 오피스텔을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요즘에. 그 얘기 말씀드린 게 작년이냐, 재작년이냐, 재작년 말이냐, 작년 초냐. 이해되세요? 그리고 여러분, 법인 물량 안 잡혀있잖아요. 법인은 양도세율이 달라요. 그러니까 진짜 크게 하는 애들은 법인으로 한다니까, 강남권에. 법인 규제도 풀어놓다가 또 몇 년 전에 또 법인도 또 바꿨는데, 아, 복잡해서. 그리고 임대사업자도 언제 등록되느냐에 따라서 이 5월 지나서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가 다르고, 착한 거는 공부해야 될 판입니다. 왜 공무원들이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했을까요? 위에서는 하라고 시키고, 그지? 하는 척은 해야겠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투기 세력이야. 격투기에서, KO를 시키려면, 여기 턱이나 관자놀이를 쳐야 될 거 아니에요. 자꾸 엄한데 팔다리만 치고 앉아. 팔다리에 피멍이 들었어요. 쓸데없는 규제까지. 지금 1주택자까지. 그럼 케오 당하는 게 아니라 이러다 죽어요. 죽어 진짜. 피멍 들어서 죽는다고. 나중에는 너무 과하면 마취를 시켜야 되는데, 그죠? 환자를 마취를 시켜야 돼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마취는 안 시키고 그 기한 지나면 피멍 들어 죽는다니까요, 여러분. 대한민국 큰일 났습니다. 지금 거래량도 끊어버렸고 큰일 났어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자세히 여러분이 공부해 보시고 들여다 보시면은 다주택자를 향한 무한한 뒷구멍이 있었다. 그게 드디어 끝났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제가 정말 좀 아쉬워요. 이거를 취임하자마자 했으면 지금 이미 7개월이 지나가 버렸어요. 6월에 취임했으니까 8개월인가? 지금 당장 이제 뭐 5월 9일이면 3개월뿐이 안 남은 거 아니야. 3개월뿐이. 왜 지금에 와서 이렇게 선언을 하시냐는 거죠. 이 상황에 아직도 실거래가 허수거래는 3년 이하 징역, 3년 이하 징역이면 하겠냐 안 하겠냐.
응? 투기 세력 수백억이 걸려있는데 3년 이하 징역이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강남은 해요, 안 해요? 강남은 제가 볼 때는 27년이 지나도 그 재개발 분양 성공 위해서 부지런히 실거래가 조작할 거고, 그래서 강남은 경매가 진짜 쏟아져야지 정신 차리게 될 겁니다. 강남은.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런 나라가. 이렇게 투기를 방치하는 나라가 어디 있냐고요. 1인 100채는 안 잡고 이제는 1인 1주택자만 잡으려고 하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고. 그리고 진짜로 진짜로 여러분 똘똘한 한 채가 존재해요. 그 영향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있는데 그거는 이 팔다리에 불과해요. 제가 볼 때는. 이 법인으로 몇 채를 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이미 정치인들 중에서도 40채를 하는 강남 구청장이 있는 마당에 투기 세력 중에 100채 없을 것 같아요. 200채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법인에서 없을 것 같아요. 사실은 다주택자가 드디어 규제를 해서 좋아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뭐 팔 수는 없고, 그죠? 어떻게 합니까? 경매로 가는 거는 아무래도 무주택자는 좋겠지. 경매가 많아지고 하면 본인들은 좋은데 우리나라 경제랑 어떡하냐고. 이 가계 부채랑 이 빚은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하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것이 뭐 실거래가 허수거래로 뭐 버티다 버티다 늦어진다고 해도 결국 경매로 간다는 것, 실거래가로 더더욱 늦추는 거는 나중에 더더욱 경매가 많아지는 것뿐이 되지가 않아요. 아주 요즘은 죽겠어요. 보수진보한테 지금 둘 다 쌍욕을 먹고 있어가지고 둘 다 잘못했잖아. 어? 윤석열도 잘못하고 문재인도 잘못했잖아. 하지만 많은 합리적인 분들이 계시니까 이해하실 걸로 믿습니다. 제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닌데 이렇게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나와 있는 사실을 왜곡하지 마세요. 특히 CA 그 누구야. 제가 지금 정지 먹여놨는데 걔는 좀 뭐든 대충 보는 게 습관인지 말이에요. 근데 CA 잘못도 아닙니다. 그만큼 그렇게 속을 만큼 교묘하게 진짜 교묘해요. 그래서 1인 100채 투기꾼들은 양도세도 없이 그동안 잘 팔고 나가게 생겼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이 잘한 게 있죠. 공무원을 많이 뽑은 거. 많이 뽑아야지. 세무공무원이나 좀 늘리지 그랬어. 이거 머리 빡 터질 것 같은데 아주.